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주는 준입니다. 자, 조금 있으면 이제 칼이 등장을 할 텐데 제가 오늘은 슈퍼셀에서 받은 이 개발자 서버를 이용해서 신규 브롤러 칼에 대해 분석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굉장히 귀엽게 생긴 brawler인데 저 모자 위에 달려있는 게 라이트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지금 깜빡깜빡 거리는 걸 보면은 저기 눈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칼의 얼굴을 좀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화면을 좀 내려서 좀 확인을 해보려고 했는데 네, 역시나 안 보이죠? 안 보입니다. 그리고 저 카트 안에 어떤 식으로 앉아있는지 이렇게 위에서 좀 보면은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렇게 딱 앉아있는 모습인데 자세히 보시면 발도 덜덜 떨고 있어요. 굉장히 디테일하죠? 그리고 이 카트 밑부분을 보면은 네, 별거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칼의 정보를 좀 보면은 다른 거는 뭐 게임하면서 제가 설명할 거기 때문에 별게 없는데 이 스타파워 능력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스타파워 능력이 곡괭이가 좀 더 빠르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공속이 빨라지는 그런 능력이에요. 이거를 감안하시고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개발자 서버에는 스타파워 능력이 없는 거는 현재 구현이 되어 있지 않아서 이게 스타파워가 없을 때 얼마나 공격 속도가 느린지 비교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스타파워가 없다고 생각을 해야 되고 공격 속도는 이것보다 훨씬 느립니다. 자, 우선 사거리는 굉장히 길고, 자, 이렇게 곡괭이를 던지고 움직이게 되면은 ammo가 하나기 때문에 공격하는 속도가 서로 다르게 됩니다. 내가 앞으로 가면서 공격을 하면은 빠르게 다음 공격을 할 수가 있고, 백 무빙을 치면서 공격을 하면은 곡괭이를 받는데 한참 걸려서 다음 공격 속도가 느려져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벽은 관통 못하지만 던지고 나서 돌아오는 곡괭이는 이렇게 벽을 통과해서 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벽을 이용한 플레이를 잘한다면은 데미지를 무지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궁극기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 궁을 쓰게 되면 이렇게 돌면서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궁을 쓰는 도중에는 공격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을 먼저 앞으로 날리고 나서 궁극기를 쓰셔야지만 조금이라도 더 피해를 줄 수가 있어요. 반드시 곡괭이를 먼저 던지고 바로 궁을 써주셔야 돼요. 바로 이런 식으로 말이죠. 보시면은 데미지는 풀딜을 다 맞아야지만 많이 들어가고 그렇게 폭딜은 아닙니다. 그리고 궁을 쓰면 이속이 빨라지는데 브롤볼에서 궁을 쓰고는 공을 못 잡아요. 이 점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이 굉장히 특이한 점이 있는데 상대방이 상태 이상 스킬들을 다 무시하게 됩니다. 심지어 프랭크의 궁을 맞아도 스턴은 되지만 계속 돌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셸리 궁을 맞아도 뒤로 밀리긴 하지만 궁이 끊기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궁 자체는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 끊기지가 않아요. 다음은 칼의 이동 속도인데 궁을 썼을 때 레온과의 속도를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궁을 썼을 때 레온이 궁 썼을 때보다 더 빠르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무지하게 빠릅니다. 자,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새로운 showdown map 통로에서 칼로 플레이를 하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테스트를 하느라고 조금 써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자 먹을 때는 벽 이용해서 빠르게 먹어주고, 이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이게 스타파워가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공격 속도가 이 정도라면은 스타파워가 적용이 안 되어 있을 때 공격 속도는 훨씬 느리다는 거거든요. 자, 일단 벽을 이용해서 이렇게 먹어주고, 되게 애매합니다 진짜. 이게 공격 속도가 여기서 더 느려지면은 어떻게 이거를 쓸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공격 delay가 너무나도 길어요. 내가 공격하고 있는 방향에 벽이 있으리란 보장이 없거든요. 자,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곡괭이가 왔다가 오는데 지금 이게 스타파워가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인데, 이게 만약에 스타파워가 적용이 안 되어 있으면은 정말 답답할 것 같아요. 정말 무지하게 답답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타파워가 없으면은 쓰기 힘들 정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스타파워가 없는 모습을 좀 보여드려서 비교를 하고 싶은데 이 스타파워가 없는 게 지금 현재 구현이 안 되어 있어서. 자, 이거 셸리 궁 맞아도 궁이 안 풀리죠? 이거는 굉장히 좋아요, 제가 볼 때. 근데 문제는 저런 셸리나 불 같은 유닛한테 이 붙을 수가 있냐는 건데 붙다가 아작나거든요, 제가 볼 때. 이거 원거리 유닛을 잡기 위한 그런 brawler인 것 같은데 컨셉 자체가. 또 하나의 단점이 우선 궁으로 원거리 brawler한테 진입을 할 때 궁을 쓰고 상대방한테 가면은 이미 궁이 다 끝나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우, 야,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아, 뭔데 이거. 자, 이번에는 핫포인트 쇼다운 맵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왜 계속 애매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바로 이 공격 속도 때문입니다. 나중에 정식 출시가 돼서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답답합니다. 진짜 이 곡괭이를 던지고 받기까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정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요거 한번 써보시면은 제가 말한 이 답답함이 뭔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게다가 이 스타파워까지 없으면 더 느려서 뭘 어떻게 하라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궁극기 써주면서 돌진하면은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잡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건 좋고요. 그리고 또 단점이 이 부시에서 상대방을 마주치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부시에서 상대방을 만나면은 어떤 brawler를 만나더라도 아마 질 거예요. 공격 속도가 느려서 나 한 번 공격할 때 상대방 세 번 다 공격하거든요. 그럼 그냥 눈 뜨고 당하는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이게 공격을 했을 때 돌아오는 그 곡괭이까지 상대방을 맞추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이렇게 첫 번째 공격은 맞출 수 있어도 두 번째 돌아오는 공격을 맞추는 거는 약간 운도 필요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게 사실이고, 내가 원하는 만큼의 딜을 뽑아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궁극기는 참 좋은 것 같은데 평타가 너무나도 애매합니다.
자, 얘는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공격 던지면서 들어가야 돼요. 항상 그 궁을 쓰실 때 그냥 궁으로 들어가시는 게 아니고 먼저 곡괭이 한번 던지고 궁을 바로 써서 들어가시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부시에서 마주치면은 답이 없어요. 이렇게 항상 거리 유지를 잘 해줘야 되는데 칼 같은 경우는 이 거리 유지가 정말 생명이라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가까이 상대방이 근접했을 때 나도 궁을 써가지고 상대방을 죽이거나 아니면 궁으로 도망을 가거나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근접으로 상대방이 붙었을 때 평타로 잡는 게 방금도 그 곰 한 마리도 제대로 못 잡았죠. 정말 힘듭니다. 자, 쟤 어디 가니? 야, <laughs> 쟤 뭐냐, 쟤? 패기에 지려버렸쥬? 자, 그냥 잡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격 던지면서 궁을 써주는 게 좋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신규 브롤러 칼을 소개해드렸는데 전체적인 소감으로는 굉장히 애매합니다. 물론 나와 봐야지 알겠지만 공격 속도가 너무나도 답답해요. 이 ammo가 한계라는 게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3월 중순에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출시가 되면은 제가 오늘 말씀해드렸던 것들 참고해서 플레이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